안녕하세요. 게코랜드 어, 쭈쌤입니다. 네. 음, 오늘 어, Reigning Red Stripe 어, 빅 베이비 네, 지금 한 십삼 그램 정도 나갈 거예요. 네. 빅베이비 어, 이제 밀웜 먹는 거를 영상으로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쉽지가 않네요. 애들이 어, 이렇게 보고 있거나 지켜보고 있으면 먹지를 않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이제 아레카누 렉사들한테 이제 밀웜 다섯 마리를 다 넣어놓고, 어, 렉사 닫아놓고 이제 위에 있는 아이들을 넣어놓고 있을 때, 음, 그때 이제 얼른 먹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몰래 한번 렉사 문을 살짝 열어놓고, 네, 몰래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 어, 요 아이들이 굉장히 영리해요. <laughs> 눈치가 빠르더라고요. <laughs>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네, 한번 몰래 한번 지켜볼게요.
음, 어, 밀웜 먹는 영상을 담지 못해서 조금 아쉽지만, 음, 다음을 또 기약하면서 <laughs> 자, 눈치가 굉장히 빨라요. 지켜보니까 절대로 안 먹네요. 어딨니? 어딨니? 음, 안에 깊숙이 숨어 있어요. 얘네들도 뭐 경계를 하는 거니까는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이제 밀웜 먹는 모습도 한번 영상 담아보도록 하고요. 음, 네, 굉장히 똘똘해요. 그래도 또 베이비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무서운, <laughs> 굉장히, 어, 꽤 좀 공포감을 줬어요. 음, 그 외에 공포영화에서 테레비 속에서 머리, 머리, 긴 머리 내리고 엉금엉금 기어 나오는 그런 귀신 있잖아요. 약간 그런 영상, 음, 그 모습을 조금 연상케 하는 그런, 네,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다음에 밀웜 먹는 거 다시 한번 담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실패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